신나는 파티! 즐길 준비 됐나요? 어서와! 카러플 이 주년 파티 투게더! 카러플에서 준비한 풍성한 혜택! 이 주년 기념 종합 선물 세트! 블랙비틀, 신비의 유니콘, 코튼캔디 디즈니, 요정 큐피드와 나이트 님프까지! 접속만 해도 이 모든 걸 드려요! 이 주년 기념 두 배 이벤트! 주간 출석 보상 두 배! 경험치 루찌 세 배는 기본! 이만큼 더 챙겨드려요! 레전드 카트 이벤트! 특별한 이 주년 기념 써멀 오프로드 카트와 매일매일 골라 타는 레전드 풀강 카트 이벤트도 만나보세요. 그리고 깜짝 속보! 모두 함께 즐기는 랭킹전도 기대해주세요. 자, 다 같이 즐길 준비 됐나요? 카러플 이 주년 파티 투게더! 지금 바로 카러플에 접속하세요.